이 사건에 의사가 세 명이 등장합니다. A, B, C. 어, 검사가 상고를 포기함으로써 결국 A에 대한 무죄 판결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검찰개혁 이야기가 나오는 게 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이번 회는 의사 사문서위조 무죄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에 의사가 세 명이 등장합니다. A, B, C. A는 저희 의뢰인이고 의사인데 사업적인 아이디어가 좀 풍부한 분입니다. B는 어, 대학 교수, 그리고 C는 여의사인데 우리가 주장하기로는 나쁜 사람입니다. A, B, C는 같은 의과대학 동문입니다. B가 선배죠. A, C는 친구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삼십 년 지기예요. 삼십 년 지기니까 되게 친하죠. 그러니까 A가 이제 자기 사업적인 아이디어를 이렇게 발휘를 해가지고 B한테 제안을 합니다. 형님, 우리 땅 사가지고 건물 지어가지고 임대사업 한번 합시다. 그러니까 B가 좋아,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땅 사서 위에 건물 짓는 데는 음, 많은 돈이 필요하죠. 근데 그 대부분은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받겠지만 초기 자금이 필요합니다. 근데 A, B가 초기 자금이 좀 부족한 거죠. 근데 이야기를 이제 어디서 듣고 여의사인 C가 자기도 하겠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A, B가 그래 같이 하자 이래 된 겁니다. 당시 A, B는 그게 지옥의 시작인 줄 모르고 그렇게 한 거죠. 이렇게 A, B, C가 동업을 하기로 하고 동업계약서까지 작성을 합니다. A, B, C가 동업을 하기로 하면 뭔가 단체가 결성이 됐죠. 이걸 민법상 조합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조합에는 외부적으로 조합을 대표하고 내부적으로 조합 살림을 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게 업무집행조합원이라고 불리는 사람인데, A는 사업에 대해서 열정이 참 대단했죠. 그래서 A가 의사 일을 접고 업무집행조합원을 하기로 합니다. 물론 B씨가 동의를 했죠. 그래서 A가 그 업무집행조합원으로 처음 한 일은 땅을 사들이는 거죠. 근데 이 사들일 땅이 이 소유, 소유관계가 아주 복잡합니다. 소유자가 수십 명이에요. 그중 일부는 미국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럼 이게 매도하는 사람이 다 이해관계가 틀리기 때문에 수십 명으로부터 땅을 사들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A는 해냅니다. 땅을 다 매수를 합니다. 땅 매수하고 나서는 그 위에 건물을 지어야 되잖아요. 시공회사를 선정을 해가지고 시공회사 대표가 D입니다. 건물을 짓는 것을 착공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건물을 짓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인부분들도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 어떤 때는 막 일을 안 하려고 하고 달래기도 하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A가 새벽같이 출근을 합니다. 매일같이 출근을 해가지고 인부들하고 생사고락을 같이 술도 같이 마시고 밥도 먹고 그러면서 결국은 팔 층짜리 건물을 지어냅니다. 이렇게 땅을 사서 건물 짓는 데까지 일 년 팔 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건물을 짓는 데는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갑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습니다. 그 대출을 받는 데 있어서는 공사 대출이기 때문에 어, 도급계약서가 제출이 돼야 되고요. 그 도급계약서에는 뭐 당연히 도급인은 그 에이비씨가 되고 수급인은 이제 시공회사가 되고 있죠. 그래서 도급계약서가 작성이 돼서 제출이 됩니다. 근데 임대사업이라는 게 건물 다 지어놨다고 바로 임대가 촥 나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임대가 차근차근 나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게 임대사업 정착기라고 하는데, 이 정착기에는 당연히 임대사업이 적자겠죠. 그런데 임대가 다 나가고 보증금을 다 받고 월세를 본격적으로 받는 순간 이게 정착이 되고, 이 사건 건물 같은 경우는 임대사업 정착되는데 한 일 년 정도 걸렸습니다. 이 정착기에 들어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임대사업이 잘 돼요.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C가 야, 이거 황금알 낳는 거기다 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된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알아차린 이후에 C가 점점 A에 대해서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왜 이런 거 보고 안 했냐? 왜 이런 거 중리 제도를 안 했냐? 이렇게 시비를 자꾸 걸기 시작하는 거죠. 처음에는 C가 시비 거는 거를 잘 모르고 그냥 설명을 해주다가 자꾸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시비를 자꾸 걸기 시작하니까 A 입장에 기분이 나쁜 거죠. 그러면서 어, 왜 그러냐 이러면 A씨가 관계가 나빠지고 C가 이제 자기가 업무집행조합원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A가 그래 네가 해라. C한테 업무집행조합원 자리를 넘겨버린 거죠. 이게 A, B의 패착인 줄을 모르고 말이죠. C가 업무집행조합원 자리를 꿰차고 처음으로 한 게 세 건의 형사고소를 제기를 한 겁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서 땅을 사고 건물을 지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건물 지은 데 있어서는 도급계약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도급계약서를 은행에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C의 주장은 도급계약서에 찍혀있는 C 도장을 찍으라고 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즉 A가 도급계약서를 위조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좀 황당한 주장인데, 문제는 검사가 C의 손을 들어줍니다. A에 대해서 벌금 삼백만 원 구약식 청구를 합니다. 당연히 A는 이에 대해서 정재판 청구를 하고, 그래서 결국은 재판이 열려서 무죄 확정 판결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설명드릴 의사의 사문서 위조 무죄 사건입니다. C가 두 번째로 제기한 고소는 이렇게 문제 있는 도급계약서를 은행에 제출해서 삼십오억을 대출을 받았으니까 이게 대출 사기라는 겁니다. 좀 황당한 주장이죠. 이 대출 사기의 피해자가 누굽니까? 은행이잖아요. 은행 가, 가만히 있는데 왜 자기가 지금 난리를 치고 있습니까? 결국 이 부분에 대해서 다 혐의없음 처분이 납니다. 더 황당한 것은 문제 있는 도급계약서를 제출을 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과정에서 자기가 이십억 가까이 손해를 봤다고 하면서 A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를 합니다. 당연히 기각이 됐죠. C가 A를 상대로 세 번째로 고소한 거는 A가 조합돈 칠억 이천만 원을 횡령을 했다는 겁니다. 수사 결과 칠억 원은 조합을 위해서 사용된 것이 입증이 돼서 혐의없음 처분이 납니다. 단 천구백만 원이 A가 개인적으로 사용을 했다 해서 A에 대해서 벌금 삼백만 원 구약 청구를 합니다. 물론 A는 이에 대해서 승복을 못하고 정재판 청구를 해서 결국 무죄 확정 판결이 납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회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의사의 사문서 위조 무죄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사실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A가 C의 동의를 받지 않고 도급계약서에 어, C의 도장을 날인해서 사문서인 도급계약서를 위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사가 벌금 삼백만 원 구약식을 하고 A가 이에 대해서 그 정재판 청구를 하면서 재판이 시작이 됩니다. 이 사건에서 특이한 점은 B의 태도입니다. B는 대학 교수잖아요. 근데 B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C가 B를 고소를 하는 겁니다. B는 대학 교수이기 때문에 어 혹시 기소가 되거나 아니면 어 기소가 돼서 유죄 판결을 받으면 대학 교수직을 잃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걸 제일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술이 왔다 갔다 합니다. 경찰 처음 조사 받을 때는 동의 도급계약서 동양, 도장 찍는 거 동의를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다가 이후에는 진술을 번복을 하면서 어, 동의 안 했다 이렇게 진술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건에서 변호인인 저는 세 가지 주장을 했습니다. 두 가지는 조합 회의록과 관련된 것이고 나머지 한 가지는 조금 삼십오억의 사용처에 관한 것입니다. A가 업무집행 조합원일 때 매달 조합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를 열고 논의 내용을 담아서 회의록을 작성을 하고 회의록에는 에이비씨가 서명을 했습니다. 그 조합 회의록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그 갑은행뿐만이 아니고 도급계약서와 같은 어, 내용의 내역서를 작성해서 을은행에 가서도 대출을 받아보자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C가 그 도급계약서 내용을 모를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도급계약서 내용과 동일한 내용의 내역서를 작성해서 을은행에 가보자라는 것이니까요. 두 번째는 조합 회의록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냐면 모든 대출 서류를 갑은행에 제출했다. 대출 서류 읽, 읽어봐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대출 서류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도급계약서인데요. 만약에 A가 도급계약서를 위조를 했다고 그러면 그 B씨에게 어, 도급계약서 읽어봐라 이런 내용의 말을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대출금 삼십오억이 모두 어, 조합을 위해 사용됐다는 것입니다. 이, 이것은 B씨도 다 인정을 하는 것이죠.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대출금 중 일부를 유용을 하거나 아니면 전부를 자기가 유용, 유용을 했다고 그러면 도급계약서를 위조할 동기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대출금 삼십오억이 전부 그 조합을 위해 사용됐다고 한다면 도대체 A가 도급계약서를 위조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 세 가지를 주장을 했습니다. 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자 변호인인 저는 우선 조합 회의록을 법원에 제출을 하면서 그 암호 같은 내용을 하나하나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찰 측 증인으로 온 C를 반대 신문하면서 우선 방대한 조합 회의록 내용을 하나하나 제시를 하면서 이 조합 회의록 내용대로 조합 회의가 열렸다는 사실을 자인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을은행에 도급계약서와 동일한 내용의 내역서를 가지고 대출을 받으러 가기로 한 것은 인정하느냐라고 물으니까 그 부분만 모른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갑은행에 서류를 제출했으니 보라고 한 부분을 제시를 하면서 이 서류 봤냐 그러니까 또 못 봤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서류를 봐라고 한 기억도 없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좀 황당한 이야기죠. 그리고 자기가 본 은행에 제출한 서류는 도급계약서가 아니고 주민등록 등본인 것으로 기억한다. 이런 식으로 진술을 했습니다. 황당한 진술이죠. 조합회의록의 다른 내용은 다 인정을 하고 다 기억이 나고 맞다고 하면서 유독 자기한테 불리한 부분만 이렇게 부인을 한 겁니다. 그리고 교수 B에 대해서 증인신문을 하면서 역시 방대한 조합 회의록 내용을 하나하나 제시를 하면서 조합 회의록 내용대로 조합회의가 열렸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B는 을은행에 도급계약서와 동일한 내용의 내역서를 가지고 가서 대출을 받기로 한 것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사건 도급계약서는 동의를 하지 않았다라고 모순되는 또 진술을 했습니다. B에 대해서 그 증인신문을 하면서 제가 주안점을 둔 거는 B는 C를 거의 증오를 하고 있었습니다. C가 아주 나쁜 여자라는 것을 B는 물론 알고 있었고 그것을 표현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신문을 했습니다. 그러니 B는 C가 이 사건 건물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여러 형사사건을 벌이고 있다 라고 명백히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B에 대해서 반대신문을 함에 있어서 경찰 최초 진술 시에는 도급계약서 작성에 동의를 했다고 하다가 이후에 차츰 진술을 바, 바꾸어서 도급계약서 작성에 동의하지 않았다라고 진술을 번복하는 과정을 집중적으로 추궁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건물을 지은 시공사 대표 D에 대해서 변호인측 증인으로 신문을 했습니다. D는 법정에서 도급계약서 존재를 B씨가 몰랐을 리가 없다. 당시 대출이 아주 긴급한 것이었고 조합원 모두가 대출에 목을 매는 상황인데 도급계약서의 존재를 모를 수가 없다. 대출의 종류가 공사대금 대출인데 도급계약서의 존재를 몰랐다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런 식으로 증언을 했고, 도급계약서 내용과 동일한 내용의 내역서를 작성해서 을은행에 찾아가기로 한 부분에 대해서도 B씨는 물론 당시에 동의를 했고 알고 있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결국 일 심은 B씨의 진술은 믿을 수 없다. 조합회의록의 내용 그리고 삼십오억 대출금이 모두 조합을 위해 사용된 점을 보면 C가 도급계약서의 내용을 모를 수가 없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판단을 하면서 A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판사님이 판결 선고를 하면서 검사를 보고 이 사건은 항소를 해야 될 사안이 아니고 무고를 인지해야 될 사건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다는 점입니다. 일심 판결에 대해서 검사가 항소를 했지만 항소가 기각되었고 어, 검사가 상고를 포기함으로써 결국 A에 대한 무죄 판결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중점을 둔 것은 회의록, 뭐 내용 강조 내지는 비씨디에 대한 증인신문보다는 C가 이 사건 고소를 제기하게 된 배경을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C가 이 사건 고소를 제기한 것은 다른 어떤 이유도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이 사건 건물을 독차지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 오직 돈에 눈멀어서 삼십 년 지기를 배신하고 뭐 A, B를 번갈아 가면서 고소를 했고 결국은 다 혐의없음 처분이 났다라는 부분을 강조하는 것이 이 사건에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조합원들 사이에 수십 건의 민사소송이 있었고 대부분을 제가 수행을 했는데, 제가 민사법정에서 판사님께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법에도 피와 눈물이 있다. 이 사건에서 그 민사적으로 뭐 수학적 공식처럼 그렇게 판단하시지 마시고 이 사건의 배경이 무엇인가, 도대체 이렇게 여러 민사사건이 벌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그 본질은 C가 이 사건 건물을 독차지하기 위한 욕망, 그 더러운 욕망에서 시작됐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과연 우리나라 그 판사님들은 법에도 피와 눈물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건에서 어, 승소를 하였고 지금 또 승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서는 그 회의록이 마치 암호처럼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방대했는데 그걸 하나하나 의뢰인하고 맞춰가면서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맞춰가면서 그것을 기초로 법원을 설득하고 그 회의록에 대한 해석을 기초로 B씨에 대해서 어, 추궁을 하고 그렇게 추궁한 것이 유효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B가 왜 저렇게 진술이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즉 대학 교수의 신분으로 혹시나 기소가 되거나 유죄 판결이 나면 교수의 자, 그 자리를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점을 적극적으로 부각을 시켰다라는 점도 이 사건 무죄 판결의 한 요소가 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시공사 대표 D는 검찰 측 증인이 아니고 피고인 측이 적극적으로 불러서 어, 증인신문을 하고 그 과정에서 피고인, 즉 의뢰인 A의 주장에 부합하는 많은 진술을 이끌어냈다는 것도 이 사건 무죄 판결의 한 요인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죄 확정 판결이 나고 판결문을 유심히 분석을 했습니다. 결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판결문에서 법원의 판단은 명확합니다. C가 이 도급계약서의 존재를 모를 리가 없고 이 도급계약서를 기초로 해서 갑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는 것에 대해서 모를 리가 없고 동의를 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C가 고소한 사문서위조 사건은 명백히 무고가 되는 것이죠. C의 그 고소의 전제는 C는 도급계약서의 존재를 알지를 못했고 그것이 은행에 제출되어서 대출을 받는 다른 사실을 알지를 못했다. 그리고 도급계약서에 C 도장 날인하는 걸 명백히 도, 동의를 하지 않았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고소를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C의 고소는 명백히 무고고, 재판 과정에서 C가 법정에 출석해서 어, 도급계약서 뭐 존재를 몰랐고 동의를 하지 않았다라고 증언을 한 것은 위증이고, 특히 A를 해하기 위해서 한 위증이라서 모해 위증, 그리고 C가 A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못된 도급계약서를 그 제출해서 삼십억 대출을 받음으로써 C가 손해를 입었다. 그러면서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고 그것이 당연히 이제 기각이 됐는데, 이 세 가지 무고, 모해 위증, 소송 사기 미수 이렇게 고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아예 수사도 거의 하지를 않고 혐의없음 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A가 어, 고등검찰청에 항고를 했고, 다행히 이제 고등검찰청에서 재기수사 명령을 내렸습니다. 재기수사 명령은 수사를 좀 더 해봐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A, B, C, D까지 같이 대질신문을 하게 됐는데, 제가 A를 대리를 하면서 입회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수사관이 B의 진술이 제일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면서 B에게 이 도급계약서 당신이 동의할 리가 없다, 동의 안 했지, 자꾸 그렇게 캐묻는 겁니다. 심지어는 B가 진술하지 않은 것을 조서에 계속 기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격렬하게 항의를 했습니다. 항의를 하니까 결국은 어, 우여곡절 끝에 진술하지 않은 부분은 조서에서 다 빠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참으로 황당했습니다. 제가 어쨌든 검사 출신 변호사고 뭐 경력이 좀 나름대로 된 변호사가 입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것은 일반인이 그냥 혼자 가면 도대체 어떻게 할까라는 상상이 드는 겁니다. 검찰의 입장 명백합니다. 법원이 비록 C가 도급계약서의 존재를 알 수밖에 없고 그 도급계약서를 전제로 해서 은행 대출을 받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점에 대해서 법원이 그렇게 판시를 하고 있지만 검찰 입장은 틀리다라는 거예요. C는 도급계약서 존재를 몰랐고 동의도 안 했을 거다, 이런 입장이라는 겁니다. 즉 법원이 그렇게 사실관계에 대해서 명백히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아 그거는 너희 견해다, 우리 견해는 틀리다 라는 겁니다. 법원의 판단하고 검찰의 판단이 틀리면 뭐 그거는 너희 견해다, 우리 견해가 끝까지 옳다라는 겁니다. 음? 잘못된 기소로 인해서 그 A가 흘렸던 그 피눈물에 대해서는 전혀 도외시하고 자기들 입장만 끝까지 옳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최초에는 A의 무고 등 고소에 대해서 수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혐의 없음을 하다가 재기수사 명령이 내려오니까 이제는 B를 압박을 해서 B가 하지도 않은 진술을 조서에 기재하려고 하는 그런 행태를 보인 것입니다. 이게 참, 참 제가 검사 출신이지만 참 납득이 안 가더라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말이죠. 검사 출신 변호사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반인들이 이런 걸 당하면 얼마나 피눈물을 흘리겠습니까? 예? A 입장에서는 그래, 야, 역시 그래도 검찰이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이렇게 재판 가, 받는 과정에 피눈물을 흘리고서 겨우 무죄 판결을 받아냈는데 A가 검사 보고 야, 역시 대한민국 검사 최고 이렇게 판단하겠습니까? 참으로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검찰개혁 이야기가 나오는 게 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국민들이 이, 이런 검찰을 보고 칭찬을 하겠냐 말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또다시 혐의없음 처분을 내렸어요. 재기수사 명령 후에 혐의없음 처분을 내리면 항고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재정신청을 해서 현재 고등법원에서 재정신청 사건이 계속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